여러분 안녕하세요. 쌍둥이엄마TV의 쌍둥이엄마예요. 이번 영상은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공지사항 영상으로 찾아왔답니다. 중요한 공지사항이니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려요. 아, 그리고 이번 영상에는 저는 안 나온답니다. 어떤 공지사항이냐 하면은요, 바로 쌍둥이엄마TV 영상 알림 받는 법인데요. 쌍둥이 엄마가 영상을 올리면 알림이 뜨는 구독자분들도 있고 안 뜨는 구독자분들도 있다고 하셔서 쌍둥이 엄마가 채널에 영상을 올리면 카카오톡처럼 무조건 알림이 뜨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럼 지금부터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설명은 안드로이드 갤럭시 노트 2로 준비해 봤는데요. 아이폰과 아이패드 사용하시는 구독자분들도 방법은 똑같으니 잘 보고 따라 하시면 된답니다. 첫 번째로 유튜브 어플을 터치해 주세요. 그럼 유튜브 첫 번째 화면이 나오죠? 쌍둥이엄마 화면엔 사이먼 앤 마티나 채널 영상과 영국 남자 채널의 영상이 나오네요. 여기에서 두 번째로 검색창을 눌러서 쌍둥이엄마 TV라고 검색해 주세요. 그러면 맨 위에 쌍둥이엄마 TV 동영상 81개, 구독자 4,016명이란 내용과 함께 아래에는 쌍둥이 엄마가 그동안 올렸었던 영상들이 쭉 나오는데요. 여기에서는요, 맨 위에 있는 쌍둥이엄마 TV를 터치해 주세요. 지금 보시는 화면이 쌍둥이엄마 TV 모바일 화면인데요. 아래에는 쌍둥이 엄마가 그동안 올린 영상들이 마찬가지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구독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구독 중이라는 회색 표시로 색깔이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을 텐데요. 여러분들은 구독을 해 주셨기에 구독 중이라고 표시가 뜰 거예요. 그 다음 제일 중요한 네 번째로 종 모양 버튼이 보이시나요? 구독자 4,026명 오른쪽에 있는 아이콘인데요. 이것을 눌러주면 종 모양이 회색 버튼과 함께 알림이 울리는 듯한 종 모양으로 바뀌어져요. 그 밑에는 이 채널의 모든 새 영상에 대한 알림을 받습니다 라는 문구가 올라오는데요.
아래 문구가 생긴다면 4단계까지 제대로 하신 거 맞습니다. 아래 문구는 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이렇게 사라집니다. 이렇게 종 표시 모양을 눌러주셨으면 지금은 쌍둥이 엄마가 토요일 11시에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요. 앞으로는 더욱더 자주 영상을 올리려고 준비 중인데, 쌍둥이 엄마가 영상을 올릴 때마다 카카오톡처럼 여러분들 핸드폰에 알림이 뜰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쌍둥이 엄마가 새로운 영상을 올렸다는 것을 바로 아실 수가 있고 따끈따끈한 새로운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게 되실 거예요. 여기까지 쌍둥이 엄마가 준비한 공지사항 영상이었는데요. 영상처럼 해보시고 안 되는 부분이 있거나 모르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쌍둥이 엄마가 아는 만큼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